지난주에 공부 많이 했어요?
네.
네. 지난주에 제목 아는 친구.
저요. 한 글자만.
한 가지만 알려줘요?
네.
앞에만? 독사가?
독사가 저요, 저요.
저요! 독사가 바울의 손을 물었어요.
<laughs> 아, 유리 먼저.
독사가 바울의 손을 물었어요.
응, 알았어, 알았어. 유리 해보세요.
독사가 바울의 손을 물고 있는것을 보고.
맞았어요. 또.
독사가 바울의 손을 물고 있는것을 보고.
오늘
내가
빵을 한 박스 사왔는데 제일 많이 맞추는 친구한테 한 박스 다 줄 거예요.
한 박스 몇 개요?
난 다 먹기 싫은데.
아니, 받아가지고 우리 친구가 사랑을 나누는 거야. 친구한테도 주고 선생님한테도 주고 그러는 거예요. 알았죠? 아, 선물을 받아서 선물을 받아서 내가 다 받았는데 나눠주면 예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치즈빵.
그죠?
다 먹기 싫고 딱 하나만 먹고 싶어.
그러면 하리는 한 개만 먹고 오빠도 주고 유리도 주고 주은이도 주고 선생님도 주고 그러면 되지요.
엄마가
두 개 먹으라고 안 할게요. 알았죠? <laughs> 자, 바울의 일행이 바다에서 어떻게 됐어요?
구출됐어요.
구출되었어요. 그리고 어떤 섬에 갔어요?
멜리데 섬.
멜리데 섬에 갔어요. 멜리데 섬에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원주민.
우와, 원주민들이 살고 있었어. 그런데 바울의 일행이 바다에서 막 건져줬는데 어떻게 해줬어요?
친절하게 대해줬어요.
맞았어요. 친절하게. 근데 거기에 뭐가 내리고 있었어요?
비.
비가 내리고 있었죠. 그러니까 원주민들이 뭐를 피웠어요?
불.
불을 피웠어요. 그러니까 바울의 일행이 막 와서 불에 쭉 둘러 앉았는데 불 위에 쭉 둘러 앉았어요. 그리고 불 주위에 모여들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어떻게 했어요?
나무를 거기에 넣다가
불에
불에다가 던졌더니 뭐가 나왔어요?
불에다가
손에
독사.
독사.
손에 물고 있는 게 독사. 그랬더니 바울이 어떻게 했어요?
내 집 불에다
불에다가?
저요.
내가 먼저
불에다가 어떻게
아니야.
내가 할 거야.
아니.
저요.
그 다음에 시킬 거예요.
독사가 바울의 손을 물고 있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불에다가
불에다가 떨쳐버리니 아무 피도 있지 않았어요.
요즘에 바울이 유리할 차례. 독사가 물고 있었는데 바울이 어떻게 했어요?
내 떼쳐버리니 아무 해도 있지 않았어요.
맞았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머리가 좋을 수가, 공부도 조금 하고 왔다는데 이렇게 잘 맞출 수가 있어.
나는 말을 조금 못해. 나
자, 그런데 원주민들이 뭐라 그랬어요?
돼지야. 돼지야, 저리가.
돼지야.
바울이 아무렇지도 않은 걸 보고 원주민들이 뭐라 그랬어요? 응.
야, 너보다
뭐라 그랬어요?
바울이 쓰러질 까봐 두려웠어요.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니까
신이 생각을 바꿔서 신이 저 사람은 신이다.
맞았어요. 생각을 바꿔서 아, 저 사람은 바다에선 구출되었지만 아마 정의가 저 사람을 아마 가만두지 않은 거야. 그래서 독사가 물고 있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독사의 독이 그 바울을 물었을 때 독이 들어가서 금방 쓰러져 죽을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바울이 아무 해도 입지 않은 것을 보고
내가 깜짝 놀랐어요.
뭐라 그랬어 원주민들이?
신이다!
저 사람은 신이다.
아, 확실하게.
신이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런 일이 있은 후 멜리데 섬의 가장 높은 누구?
왜 꼬집어?
오글리요.
보블리오라는 추장의 집에 바울의 모든 일행을 영접하여서 뭐를 대접했다고?
우들이요.
응.
음식.
맞아, 음식을 대접했어요. 음식을 대접했는데 음식을 대접받고 보블리오가 바울에게 뭐라 그랬어요?
저요!
응,
우리 아버지가 열병?
응,
열병에 걸렸어요.
많이 아파요.
많이 아파요.
그러니까 제가 가보겠습니다.
고쳐주세요.
그리고 보블리오의 아버지를 찾아가서 어떻게 해요?
응, 응, 응,
기도해요.
기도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응, 살아났어요.
금방 고침받았어.
나왔다! 내가 나왔다! 내가 나왔다!
보블리오의 아버지가 그렇게 치료받았다는 소식이 온 섬에 어떻게 됐어요?
아, 내가.
퍼졌어요.
퍼져서 그 섬에는 아픈 사람이 굉장히 많았나 봐요. 다 바울한테 달려와서 다 기도해 주니 어떻게 됐어요? 기도해 주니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고쳐주셨어요. 멜리데 섬에 이 역사를 통해서 독사에게 물린 역사 아무에도 입지 않고 보블리오 아버지를 치료하시고 마을의 섬에 모든 아픈 사람을 치료하시는 그런 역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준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 멜리데 섬에 계속 퍼져나갔어요. 3달 동안 바울이 머물렀어요. 그쵸? 그리고 3달 동안 머물러서 떠날 때 배에다 뭘 실어줬어요?
응, 응, 응.
모든 걸 실어줬어요.
필요한 모든 것들을 실어주었어요. 그리고 인사를 해요. 뭐라고 인사해요?
바울 선생님 잘 가세요. 예수님 잘 믿으세요.
그러니까 바울 선생님이 예수님 잘 믿고 계세요. 그리고 배를 타고 드디어 로마에 도착해요. 로마에 도착하니 어떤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었어? 바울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누가랑 누구더라?
누가는 항상 동행했죠. 바울의 형제들이 기다려서 바울이 오기를 막 바울 선생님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바울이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 많은 환난을 겪고 하나님이 보호하여 주셔서 로마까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로마까지 왔으니 얼마나 기뻤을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일지 기대해 보세요.